2021년 오미자청 담습니다. 지금 다른 사람들은 이게 하얀 설탕으로 담는데 저는 황설탕으로 담습니다. 그래서 지금 one by one으로 5kg에 황설탕 5kg 넣습니다. 색깔로 빨갛게 그리 먹는 게 아니라 우리는 발효를 해 가지고 먹기 때문에 저는 그 색보다도 건강에 좋으라고. 네. 자, 이렇게 통을 좀 주세요, 보살님. 이렇게. 네. 그게 뭐예요? 오미자예요?
예, 오늘 7개 왔네요.
네. 네.
예, 여기 앞에다 내리면 될까요?
네, 거기다 내려놓으세요. 조금씩 넣어야 되겠네. 100kg 샀는데 30kg가 어저께 왔어요. 그래서 오늘 작업해갖고, 어저께 작업해서 오늘 싣고 왔나 보네요. 마치 잘 왔구만. 100kg 가지고 와서 지금 작업을 하는데, 지금 어저께 30kg, 오늘 70kg 해서 지금 여러 명이서, 4명이서 지금 금방 순식간에 담아야 되니까 지금 잘 버무리고 있습니다.
오미자를 가지고 왔는데 아주 색깔이 너무 좋습니다. 지금 이렇게 우리는 황설탕으로 담습니다. 백설탕으로 담는 것보다는 황설탕으로 1대1로 해서 5kg에 5kg씩 넣고, 지금 5kg에 5kg씩 넣고, 딱 많은 양을 한꺼번에 넣는 것보다 5kg씩 넣으니까 버무리기가 아주 좋습니다. 어저께 담아놓은 오미자청인데요. 이게 몇 병이나 나오겠어요. 진짜 이건 양이 얼마 안 나와요. 그런데 이렇게 이제 담궈서 최하가 3년, 이제 5년, 10년 되는 오미자도 있어요. 이 오미자청은 구색을 맞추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담는 거예요. 근데 대신 한 번을 드셔도 이제 약이 될 수 있게, 그래서 정성을 좀 드립니다. 제가 10년 된 오미자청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2011년도에 담은 오미자인데요. 지금 여기다가 병에다가 이렇게 담아놨어요. 근데 진짜 일반 사람들이 상상하는 이런 오미자청이 아니에요. 정보스님이 담는 거는 그야말로 나하고 인연이 된 사람께 드리는 거예요. 오미자청뿐만 아니라 나는 석류청, 매실청, 개똥쑥차, 또 골드 파인, 배, 사과, 피자두, 또 저 위에는 쇠비듬 엑기스가 있는데, 이 쇠비듬 엑기스가 진짜 지금 한 5, 6년 됩니다. 이제 그것을 판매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존경합니다. 산들바다사찰음식 TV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존경합니다.